어, 서원이란 단어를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서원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행을 전제로 한 하나님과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서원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등장하는데요. 다윗은 시편 십오 편 사 절에서 여호와의 장막에 유하며 성산에 거할 수 있는 사람의 자격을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않는 사람이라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입다가 행한 비성경적이고 비인격적인 이 잘못된 서원 이야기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고 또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입다의 잘못된 서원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달하는 두 가지 교훈을 이 아침 함께 본문을 나누고 묵상하는 가운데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이 묵상을 통해 우리의 삶의 자리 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본문이 전달하고 있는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사기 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 입다는 탁월한 무력과 또 뛰어난 협상 능력까지 지녔던 아주 유능한 지도자였습니다. 이 본문의 앞단락을 잘 보시면 그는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를 보내서 지난 이스라엘 역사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자신의 원래 땅을 달라고 하는 그들의 요구가 사실로는 실제로는 전혀 아무런 근거 없는 주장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늘 이 본문 이십구 절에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영어 성경에는 Now the Spirit of the Lord came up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강권적으로 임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왜 성령을 입다에게 보내주셨을까요? 그것은 암몬과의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그 일을 이제 행할 것을 성령을 통해 강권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용기와 믿음을 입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제 입다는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이 거룩한 사명을 그저 감당하기만 되면 그런 감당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입다가 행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쟁에 대한 승리를 조건으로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면 내 집 문 앞에서 나와 나를 영접하는 그 사람을 승리의 대가로 번제물로 주님께 바치겠다라고 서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그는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분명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그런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입다는 마치 지금 하나님과 거래를 하듯 만약 하나님이 저로 하여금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평안히 살아서 돌아오게 하시면 내 집 문 앞에서 제일 처음 나와 나를 영접하는 그를 여호와께 번제로 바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인 사사가 당시 몰렉이나 그모스 이방신의 제사에서나 드려지던 인신 제사의 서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 학자마다 이 이해되지 않는 이 입다의 서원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번제물로 바친다는 것을 입다가 자신의 딸을 하나님께 드려서 성전에서 일생 동안 수절하며 섬기는 자로 만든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입다가 출애굽기의 내용을 잘 아는 사사로서 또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으로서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과 같이 율법에서 엄히 금하고 있는 이 인간 제물을 드리기로 서약했다라는 것을 전혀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나와서 승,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고 자신의 집에 입다가 도착했을 때 나와서 춤을 추던 그 사람이 자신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입다가 옷을 찢으며 괴로워했습니다. 그리고 그 딸이 두, 무려 두 달 동안이나 친구들과 산에서 애곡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이스라엘의 딸들 가운데 이 입다의 딸을 위해 나흘씩 애곡하는 전통이 행해졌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보건대 우리는 조심스럽게 아마도 실제로 번제물로 혹은 인신제사로 바쳐졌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입다에 이해할 수 없는 이 서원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입다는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하시며 금지하셨던 이 인신제사를 서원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기드온과 삼손 같은 이 사사시대 사사들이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사사가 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들에게는 그들 내면에 하나님께서 주신 강점과 귀한 점들이 분명히 있지만 그와 더불어 그들 안에는 분명하고 때로는 치명적인 불완전성과 약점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세우신 그 사람에게 설령 약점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선한 것 그리고 귀한 것을 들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입다는 이 대적들과의 전쟁을 앞에 두고 확실한 승리를 정말 간절히 구하는 심정으로 인신제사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당시, 당시 근동, 고대 근동 지역의 여러 이방 신전에서는 인간 제물이 여러 제사 중에서도 가장 큰 제물로 여겨졌습니다. 주석가들은 그가 이방 지역인 돕 땅에 거주하는 동안 이러한 이방 신들의 인신 제사 풍습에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그는 하나님께서 이번 전쟁을 이기게만 해주시면 자기 종들까지도 심지어 권속까지도 드리겠다고 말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아마 종들 중에 한 명이 나오겠지, 그렇게 기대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서원을 하고 이제 암몬과의 전쟁을 치릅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암몬 자손은 이 전쟁에서 크게 패하여 이십 성읍이 함락되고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을 선언하게 됩니다. 암, 이 암몬을 상대로 한 이 전쟁 가운데 입다가 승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삼십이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그들을 입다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입다의 서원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 암몬 자손을 입다에게 넘겨주셨고 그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입다는 분명 좋은 리더의 자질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더해 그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그를, 그를 통해 그는 전쟁을 승리로 이끌, 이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당시 이방 풍습에 해당하는 하나님께서 경멸히 여기시기까지 하는 이 인신제사의 서원을 통해 하나님과 협상을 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불완전한 한 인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런 신령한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에게는 아주 조금이나마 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어떡하지? 승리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래서 서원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원하는, 이루고자 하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며 작년에 저에게 있었던 한 가지 에피소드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지금 사우스웨스턴 세미너리에서 티에이치엠 설교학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종종 미주에 있는 장학단체나 한인교회에 제가 장학금 신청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작년에 이러한 신청 기간 중에 제 마음에 세미너리 이 캠퍼스 안에서 교제하던 한 가정을 돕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가 이 장학금을 신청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번에 신청하는 장학금 저에게 허락해 주시면 제가 딱 절반을 나누어서 다른 가정을 섬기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몇 군데에 장학금을 신청하고 제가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감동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너가 정말 그분을 돕고 싶으면, 너가 정말 그 가정을 돕고 싶으면 너가 지금 갖고 있는 재정으로 도와주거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마음을 제가 곰곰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저는 저에게 이렇게 입다와 같은 마음, 하나님께 어떤 조건을 걸고 제가 선한 일을 할 테니, 제가 좋은 일을 할 테니 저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했던 저의 속마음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잘못된 서원을 했던 입다에게, 그리고 오늘날 때때로 입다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할 때가 있는 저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사사기 시대 입다에게도 그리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바르고 온전한 믿음이라는 묵상이 되었습니다. 만약 입다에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이 있었다면 그는 이방인들이 행하는 인신 제사를 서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 역시 저의 모든 상황과 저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시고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있었다면 저는 조금 더 바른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어떠함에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 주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영원토록 선하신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 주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이 우리 안에 회복되는 이 아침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믿음 위에 더욱더 담대하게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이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승리로 마친 입다가 이제 군사들과 함께 길르앗의 미스바에서 미스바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자신의 땅으로 돌아오는 이 가운데 그는 아무도 입다 자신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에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그의 무담, 무남 동료 외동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 아버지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료라. 입다는 집 앞에 나와 춤을 추며 이스라엘의 승리를 기뻐하는 딸을 보고 자신의 서원이 생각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옷을 찢으며 통곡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러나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 희극과 비극의 교차점에 지금 그는 서 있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입다의 이 말은 이것입니다. 나의 말을 번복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여호와께서 한 일이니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입다의 이 고백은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딸을, 그 자신의 소중한 딸을 죽음에 이르게 해야 하는 이 아버지의 괴로움과 비통함을 처절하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에는 이 입다의 딸의 반응이 나와 있는데요. 그녀의 모습은 그녀의 아버지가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했던 것과는 사뭇 다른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만 읽을 텐데요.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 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입다의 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버지가 자신이 행한 아버지가 자신이 행한 그 서원을 두 달간의 기간을 보낸 후에 실행에 옮겨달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습니다. 입다는 딸의 요청을 허락했고 두 달간의 애곡 기간 후에 그녀는 번제의 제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스라엘은 암몬을 크게 무찔렀지만 이 전쟁을 이끌었던 입다는 지금 큰 괴로움과 비참함 가운데 홀로 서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기쁨과 자신의 딸을 번제로 바쳐야 하는 이 비극 가운데 있는 이 장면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삼십오 절에 입다가 한 말이 이것인데요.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이 부분을 설교자 스펄전 목사님께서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는 성급한 서원을 하였는데 그런 것들은 지키기보다 깨는 것이 좋다. 그리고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덧붙이셨는데요. 어떤 사람이 범죄를 행하기로 서원을 하였다면 그런 그의 서원은 본질상의 죄이고 그의 서원을 행하는 것은 배나 더 죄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도적질하기로, 간음하기로 또는 살인하기로 서약하고 자신이 서약하였기 때문에 그것을 이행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 사사 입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달하는 바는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 아닐까 묵상이 되었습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역사를 꿰뚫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마치 이방신에게 하듯 하나님과 거래하려 하였습니다. 입다는 본인의 서원으로 인해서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사기 본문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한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에는 이 서원된 남녀를 속전으로 대속하는 율법이 분명히 있었지만 입다는 아마도 지금과 같은 경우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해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을 때 우리는 입다와 같이 잘못된 서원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자신이 행한 악하고 잘못된 서원으로 인해 사랑하는 딸을 번제물로 바쳐야 하는 비극이 발생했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이 호세아서 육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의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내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앞뒤 문맥을 보면 사실은 이것은 참된 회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를 힘써 알자라고 하는 이 내용 자체는 저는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의 고백에 대한 이 하나님의 답변이 사 절부터 이어지는데요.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진정 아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 절과 육 절에 하나님을 아는 것을 표현하는 히브리어는 모두 히브리어 야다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여러 번 이 설명을 들어서 잘 알고 있는데요. 야다는 지식적으로 아는 단계를 넘어서 경험을 통해 상대방의 본질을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부부가 결혼 관계 속에서 서로를 인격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알아가고 있는 것처럼 전쟁터에 나간 군인이 생사가 오가는 이 참혹한 전쟁의 현장에서 이 전쟁이 얼마나 처절하고 참혹한 것인지를 알고 있는 그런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그리고 온 열방을 위해 행하신 그 일을 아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당신의 백성을 향한 온전하고 선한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의 잃어버린 백성을 향한 주님의 처절한 외침과 지금도 여전히 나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나의 백성들아 라고 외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닫고 주님을 알게 되는 그 은혜 가운데 저희가 주일 예배 때 함께 고백했던 대로 여호와께 온전히 돌아가는, 변치 않고 언제나 신실하신 우리 주님께 온전히 돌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저희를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 담대히 전쟁을 준비했던 입다가 어느새 이방신께 행하듯 하나님께 잘못된 서원을 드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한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과 계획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며 행하는 담대하고 굳건한 믿음을 주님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주님을 삶으로 경험하는 야다의 지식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 알아가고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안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을 통해 또 사랑하는 한우리 공동체를 통해 주님의 뜻이 선포되고 우리의 삶의 여정이 하나님 일하시는 믿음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 모두를 예배의 자리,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전히 회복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